등이 잘 붙어 있어야 하고 머리 뒤통수가 붙어 있어야 해요. 그런 다음 양손은 니은자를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니은자를 만들고 이 상태에서 그냥 머리를 쭉 천장 바라본다 생각하고 머리를 들어주세요. 이러면 C자 커브가 만들어지거든요. 그런데 이 C자 커브를 만들 때 상부 흉추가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하려면 양쪽 팔을 이렇게 니은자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머리 뒤통수와 손등 그리고 팔꿈치는 떨어지지 않도록 하면서 점점 시선을 위로 올려서 커브를 만들어 주세요. 붙어있던 등이 떨어지긴 하겠지만 날개뼈는 계속 붙어있는 느낌이 들 거예요. 이러면 상부 흉추가 같이 움직이면서 목을 도와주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한 5초 정도 유지했다가 돌아올 때도 머리가 계속 벽에 닿을 수 있도록 하면서 천천히 머리를 굴려서 원래 위치대로 돌아와 줍니다. 이 동작을 5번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